여자인데 오빠 재워주나요? 이씨, 너 고추지 새끼야. 아니 정신 나간 새끼야 저거. 어떤 여자가 나보고 재워달라 그래. 정신 나간. 넌 거기 있어 이 새끼야. 집에서 그냥. 말하는 거부터가 씨 완전히 달랑달랑이구만. 어떤 미친년이 나보고 재워달라 그래. 저거 완전히 컨셉 잘못 잡았네 저거. 통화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몇 살입니까?
저 올해 서른네 살입니다.
서른네 살이고 내일 출근 안 하십니까?
아, 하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잠깐 어차피 잠깐 왔다가 가면 되는 거니까.
<laughs> 예.
예, 혼자 오실 거죠?
어, 예.
지금 빨리 오세요. 그러면은 몇 분 걸, 몇 분, 한 시까지는 집에 보냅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한 시간에 보내주실 거죠, 집에? 아, 예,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그, 뭐 타고 오시나요?
저 자가 이용합니다, 형님.
자가 비 오는데 조심히 오시고요.
예, 형님.
조심히 빨리 오세요.
알겠습니다, 형님.
왜냐면 늦으면 안 되니까 우리가 너도 빨리 기다려, 기다리고 빨리 컨텐츠하고 가야 되니까.
아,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
본인이 원하는, 원하는 아이템이 뭐예요?
어, 아이템 불러주면 웬만한 거 가능합니까, 형님?
그러니까 어떤 거 원하시는데요? 너무 비싼 건 안 돼.
아칼이 없네, 아칼.
너무 비싼 건 안 되고
아, 그래요? 그럼 더 다이아몬드 한 이백 개만 좀.
다이아몬드 이백 장, 이백만 원어치요?
아니, 아니요. <laughs> 이백 개 개수로.
너무 소소하게 원하시는데. 일단, 일단 뭐, 뭐 드시고 싶으세요?
<laughs> 저는 뭐 그냥 뭐 순살, 프라이드.
일단 빨리 와보세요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일단 형님 만나서 얘기하십시오.
오케이, 빨리 오세요 그러면은. 그거 방송 나와도 되고, 방송 나와도 되고 유튜브에 올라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아, 뭐, 예, 예, 상관없습니다, 형님.
그리고 최대한 그지같이 와요.
아, <laughs>
정상인처럼 오지 말라고. 비교되니까.
아, 그지같이 오지 말라고요?
그지같이 오, 그지같이 오라고.
아, 그지같이 가라고?
씻지 말고 오라고 그냥.
지-, 아, <laughs> 알겠습니다.
씻지 말고 그냥 본 모습대로 면도하지 말고 옷도 그냥 다 늘어난 거 입고 오라고.
그러면 지금은 저 집에서 게임하다 지금 가서 이렇게 가.
바로 와. 그럼 딱이야. 그럼 내가 그게 바로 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에, 빨리 출발해.
네, 네, 형님.
어, 무슨 이벤트냐면요, 선착순으로 한 분 오시면 본인이 원하는 거를 리니지엠 원하는 아이템을 하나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 어떤 분 본인이 온다고 얼굴 깠네요. 예, 본인이 온다면서 얼굴 보니까 예, 안 되겠네요. 아이씨, 안 돼요 이분. 좀 수상하네요. 예? 시청자 왔다, 시청자 왔어.
네.
처음 보는 친구인데 이제 시청자인데 왔어요. 예, 인사하고.
어, 카메라 있어요.
어, 아, 푸근하네 애가.
예, 예, 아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아이고, 안 씻고 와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식구 왔구만.
<laughs> 아, 자다가 왔어요, 머리.
어? 아, 좋네. 그래?
예, 예.
어, 푸근하지 애가. 인상. 몇 살이지?
저 올해 서른네 살이에요.
서른네 살.
예.
어, 애들이 이제 애들이 말하는 거 상처받지 말고.
아유, 전 가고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고 애들이 막 거지 같다고 해도 그럼 스물네 살 아니야, 서른네 살.
예. 예. 재밌게 놀, 재밌게 놀습니다. 아, 서른네! 아, 동안이죠.
스물네 살이면 이건 보내야지.
<laughs> 아유, 좋네.
이제 무슨 <laughs>
누구 좀, 좀, 퀵비 좀 하나 드리죠. <laughs> 퀵비 하나 드려야죠.
새끼는.
처음 보는 놈인데 재밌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무슨 스물네 살이야.
아유.
아니 평택에서 그래도 어렵, 어렵게 왔지.
응, 사람. 예.
어 일단 기다려봐. 일단 네이트 하고 있으니까.
아, 예. 지금 시작하신 건가?
어 기다려봐. 일단 치킨 시켰으니까.
예.
훈남이잖아.
그렇죠.
나, 남자친구 없지? 아, 여자친구 없지?
아, 예, 와, 와이프 있어요. 여자친구는 없고, 여자친구는 없고.
아, 아 와이프.
예, 예.
어 하, 한국 사람이지?
아, 예.
어 아니야. 아, 베레모 쓴 게 아니라 베레모 아니고 머리예요.
<laughs>
무슨 베레모에 육군 아닙니다. 뭐 모자 이거 맞지? 이거 뭐, 뭐 머리 맞지?
아, 예. 아, 제, 예, 제 거예요.
예. 모자. <laughs> 씨발. 어 오셨어요 형님.
어, 아니, 예.
어 우리 또 아파트 주민이죠.
아, 예.
아니 또 한 분이 오셨는데 그 한 분은 원래 아파트 주민이시고 자주 오시는 분이야. 왔다 갔다. 뭐 카메라는 잘 안 나오실 거예요.
아, 아, 예.
나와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나서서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냥 뒤에서 그냥 안마의자 하고 계세요. 여기 또 홍보되는 거니까. 아, 네가 해 가서. 어, 네가 안 맞아.
아, 제가요? 아, 예.
어, 네가. 어, 어. 그냥 누워 누워가지고 어, 어 누워가지고 이렇게 그냥 되는 척해.
이거 누워요? 예, 아, 어, 어, 어,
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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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자, 시원하지?
아, 예, 아, 아, 체중이 바뀌었네.
시원하지? 그렇지. 어, 엄청 노아스테크 안마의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
자, 오케이. 안마 어떻게 시원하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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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시원하지? 봐봐. 저렇게 떨린다니까. 건강해지고 그냥 피로가 싹 풀려. 이게 지금 상반신이 떨리고 있는 거예요. 노아스테크 안마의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게 스폰 광고입니다. 어, 한 저 끝에. 지금 예, 저 친구가 하도 안마의자 받았더니 장운동이 돼서 똥이 마렵다고 하네요. 저 끝에 가면 돼. 저 끝에 가면은 똥이 마려워서 지금 똥 싸러 갔습니다.
예, 예, 예.
그만큼 노아스테크 안마의자가 그렇게 좋습니다. 이 친구 언제 오나 이 친구. 이 밑에 거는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형님.
뭐라고? 거의 다 됐, 거의 다 됐다고? 뭘 됐다는 거야? 빨리 와 마무리하고 이 새끼야. 똥을 싸는 거야? 다른 거 싸는 거야? 이 새끼는 뭘 다 됐대 벌써. 응 맞네 맞네. 왔어 왔어. 네 계정 한번 들어가 보자.
아, 예.
어. 자, 진행 한번 해. 이분이 이제 게스트고요. 평택에서 오신 친구고 서른네 살입니다. 네, 이 친구 지금 이 빗속을 뚫고 태풍을 뚫고 왔습니다. 저를 보려고. 그리고 제가 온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계속 할 건데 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치킨 온 줄 알고.
아, 지금 아니야, 가만히 있어. 너 게스트니까 너 손님이잖아.
예.
가만히 내가 할게. 그러니까 이 친구 와이프도 있고 서른네 살이고 평택에서 유통을 하고 있고 직업은 이제 유통업이고 아, 직업 땅 요정. 예, 땅을 이제 서울을 배달하고 있고 앞으로 어디가?
아, 슬퍼.
어, 앞으로 이제 시청자 이벤트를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오시는 이 새... 왜 새끼야 뭐야? 아이 개씨발 뭐야?
에이아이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니 벌써부터 돈 써.
아, 예.
아니 아, 뭐지 이거?
왜, 왜 그래?
아, 왜 이래 이거?
일- 일부러 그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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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씨발. 벌써부터 다 해먹었나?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돈 먹는 하마네, 이거. 자, 좋아요. 리액션 안 해도 돼.
아, 아, 진짜 아니야.
리액션. 좋습니다. 근데 뭐 큰 건 못하고, 뭐 영웅급이나 전설급은 못하고, 좀 소소하게 이 서민분들, 어떤 분은 진짜 뭐 사짜리 귀걸이가 소원이고, 어떤 분은 오짜리 문장이 소원이고 그러거든요. 그런 간단한 것들, 그런 간단한 것들을 치킨 받아와가서.
통당죠.
어.
카드.
아, 가요. 아, 형님, 아, 형님! 형님!
여기요.
아, 카드 받으세요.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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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 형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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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 형님, 형님, 아, 아, 다 같이, 예, 예,
아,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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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훈합니다. 어쨌든 일단은 일단은 치킨을 일단 킵하고요. 일단 이 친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 뭐야? 내 놓구만. 뭐 올릴 거 있어. 이건 너무 장비가 너무 좋아서. 아, 엘릭 해달라고. 아, 엘릭서를. 그래 그래. 그러면은 요거 두 개면 사천 다이아 갑니다. 따! 아, 봐봐. 이게 지금 보니까 이 친구가 팔십까지 키우면서 이 엘릭서밖에 안 된다는 거는 많이 실, 어, 많이 실패했다는 거거든.
엄청 실패했죠.
혈원들 엄청 많네.
아우.
그 방송을 다 보고 있다는 거네?
아, 그쵸. 저희
아, 그러면은 이 혈원분들도 이 친구 얼굴을 지금 보고 있는 거네요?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초면일 겁니다.
그러니까 야, 놀라셨겠다. 혈원들도.
<laughs>
혈원분들 놀랬습니까? 아, 이 퍼센트가 저렇게 생겼다 이거지? 멋지다고 하네요. 놀랍다고. 이 퍼센트 귀엽다. <laughs>
아. 어, 저 저편인데?
저결인데 귀엽.
아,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저결인데 귀엽다고 할 정도면은 최고의 칭찬이야.
감사합니다.
어, 약간 푸근해요. 한 번만, 한 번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만 원이란 돈이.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죠, 그죠.
이래야 의미가 있지. 이래야, 이래야 의미가 있지, 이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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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래야 의미가 있지. 또 안 됐으면은 아마 리니지 하시는 분들은 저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어렵죠.
예, 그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친구 다이아몬드 쓴 거를 제가 십일만 원어치를 제가 이렇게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맞는 거니까. 엘릭서는 뭐가 좋냐고? 캐릭이 세지죠. 일 렙 팔, 우리가 업할 때마다 힘이나 덱스나 인트를 찍잖아요. 그거를 팔십인데 팔십삼처럼 자기가 원하는 스탯을 찍을 수가 있어요. 리니지 방송은 오늘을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하고 우리 팬하고 멀리서 왔기 때문에 소통 좀 하면서, 어차피 우리가 많이 배고프진 않기 때문에 한 마리만 시켰어요.
예.
자네가 배고프다 그러면은 막 푸짐하게 시키려고 그랬는데 나도 그렇게 배고프지도 않고 일단은 음료수!
음료 사오지 마요.
아, 너 먹을 거면 사와. 뭐, 뭐, 뭐 먹을 건데?
아, 예. 저 제로 콜라요.
제로콜라. 나름대로 또 몸 관리하는구나.
<laughs>
어, 그래 사오고 제로콜라.
예.
치킨 먹는데 제로콜라 먹는 새끼 난 처음 봤네. 아니 이거 먹으면 살찌는데 제로콜라를 새끼도 왜 먹어. 나... 좋아요. 치킨 먹겠습니다. 우리 후참치킨. 이 친구는 이제 평택에서 왔어요. 뭐 이 친구도 뭐 밥을 먹었다고 하니까 비버 닮았다는데 비버가 이제 물 위에 뛰어다니는 비버입니까? 아니면 저스틴 비버입니까? 예? 그걸 제, 어, 잘 말씀해 주셔야지. 어. 이 친구가 좀 입맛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먹네. 그래도 한 마리밖에 안 시키는 거예요. 이 친구가 그래도 금방 닭을 먹고 왔대요. 아니 그냥 치킨 뭐 잠깐은 치킨 좀 들어갈 건 있지. 아니 뭐 시키지 말라. 원래 이 친구가 뭐 시키지 말라 그랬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안테 한번 늘 뻔했네. 어? 자꾸 지훈이 닮았다고 하네. 너 지훈이 방송 알아?
알죠. 음, 럽시형님.
음. 아, 리니지 하는 사람들은 뭐 넙치 형님 다 알지. 그러니까 의자 재물 바치고 엘렉스 하나 띄우고 오늘 기가 막혔어요. 이런 방송도 괜찮죠 형님들? 뭔가 좀 훈훈하잖아. 그래 또 컨텐츠 좋죠. 그런 게 여러 가지.
야, 모욕하냐 이 새끼야.
<laughs>
씨발. 물티슈 한 통을 다 쓰네 씨. 아, 닦아, 아니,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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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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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끈적, 끈적해서.
어. 아, 너무 재밌었네요. 뭐 피규어 하나 갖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어, 진짜요?
어, 저기서 요거 고른 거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요거 드릴게요. 데스나이트가 일단은 전설이기 때문에 네, 이 친구한테 와이프가 이천만 원 쓴 거 압니까?
찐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모르죠.
모르죠.
큰일 나지. 뭐?
어, 방금 보고 있는데?
아, 진짜로? 이천만 원 쓴 게 아니라 쓸 뻔한 거지.
쓸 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캐릭이 이천만 원어치 쓴 거를 이 친구가 싸게 한 백만 원에 가져온 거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싸게 사는. 그러니까 이천만 원 쓴 거를 이 친구가 백만 원, 백만, 백만 원짜리를 오십만 원에 가져온 거야. 이천만 원 쓴 캐릭을. 또 와이프 또 오해할라 또 씨, 방송 보는데.
그렇죠, 그렇죠.
형수님! 아니 재수씨 오해하지 마세요 그거. 아니 니네 집 이천만 원 쓰는 도라이 새끼가 어딨어.
어, 못 써요, 못 써요.
결혼한 새끼가 이천만 원 어딨어.
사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쫓겨나지.
재수씨 또 오해할까봐 그러는 거야 나는.
응.
괜히 내가 또 여기 왔다가 또 가정 또 불화 일으키면 안 되잖아. 오늘 또 두 번째 게스트를 모셔봤는데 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아, 정말 행복한 하루였고요. 오늘 내일부터 이제 즐거운 월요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내일 또 태풍이니까 비 조심하시고. 우리 또 아파트 주민형도 오늘 즐거웠죠?
알겠습니다.
아, 막 맨날 맨날 훌륭합니다. 저는 진짜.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물티슈 다 썼어요?
아, 예.
네, 갈 때 가져가, 이 새끼야.
아, 알았어.
자, 오늘 마무리하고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일 출근도 잘하시고 오늘 또 일주일 또 긍정적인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네.
돈 많이 버시고요. 건강하시고 만만 유튜브에서 뵐게요. 박수 세 번 치고 마무리하죠.
네.
자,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